빛은 섬 전체를 석류처럼 감싸고 문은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다. 내부에서 불어오는 공기는 따뜻하면서도 묘하게 낯설었다. 에일라와 카일은 손을 맞잡은 채 어둠 속으로 발을 들였다. 장소는 기억의 방. 오래된 신전 같았고 사방엔 고대의 문자들과 석벽화가 가득했다. 중앙엔 두 개의 석상이 서 있었다. 그 모습은 어린 시절의 에일라와 카일을 정교하게 본뜬 듯했다. 에일라는 놀라며 말했다. 이건 우리잖아. 그 순간 공기 중에 기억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고요한 속삭임, 그러나 분명한 음성이었다. 왕실은 과거를 봉인했다. 진실은 지워졌고 혈통은 감춰졌다. 두 석상 사이 바닥이 열리며 두 붉은 빛을 머금은 정제된 수정이 떠올랐다. 바로 계약의 핵. 에일라와 카일은 무언가에 이끌리듯 다가섰고 수정을 향해 손을 뻗었다. 그 순간 피처럼 짙은 붉은 빛이 퍼지며 에일라의 머리카락 끝이 물들기 시작했다. 그녀의 머리카락은 점차 은빛으로 변해갔다. 찬란한 은광 속에서 그녀는 고대 왕가의 혈통이 각성되고 있음을 느꼈다. 카일이 숨을 삼켰다. 너 은발 내 안에 잠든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어. 에일라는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우린 태어날 때부터 이 문을 열기 위해 선택된 거야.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멈춰, 에일라. 그 진실은 너희가 감당할 수 없어. 그림자 속에서 나타난 인물은 카일의 형 루시안이었다. 검은 망토를 휘날리며 나타난 그는 피로 물든 계약의 핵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 힘은 세상을 구원할 수도 파멸시킬 수도 있어. 너희는 준비되지 않았어. 카일은 검을 뽑으며 맞섰다. 형이라면 우리가 진실 없이 살아가길 원하진 않을 거야. 루시안의 눈엔 슬픔이 스쳤다. 그 선택의 끝은 피로 물들 거다. 그래도 가겠다는 거냐? 에일라가 카일을 바라봤다. 그녀의 손은 아직 그의 손을 잡고 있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린 함께라면 괜찮아. 그리고 빛이 폭발했다. 계약의 핵이 완전히 각성하며 주위 공간이 찢어지고 진실의 문이 열린다. 붉은 수정 위에 은빛 머리카락이 흩날리고 두 사람의 눈앞에 숨겨진 왕실의 과거가 생생히 펼쳐지기 시작한다. 댓글, 좋아요, 구독은 큰 힘. 안녕. 스토리 포털.